근데 대부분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3일장 치르시고 약간 정신 좀 차리고 오면은 저 만날 때가 한 2달 지나고 나서요. 그러면 앞으로 상속세 신고 기한이랑 납부 기한이 서너 달밖에 안 남아 있어요. 근데 상속세는 뭐 예를 들어서 5억, 취득세는 1억 이러면 이제 까무라치시는 거예요. 나는 빨리 왔다고 생각하는데 3, 4개월밖에 안 남은 상황이니까. 그럼 이제 부랴부랴 재원 마련하고 그러면서 또 싸워요.
이번 시간엔 상속증여 전문 세무사이신 이장원 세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네.
네, 지금 뭐 이제 27여 년 만에 드디어 이제 상속세에 대한 변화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아무래도 이제 뭐 그 자산가들뿐만 아니라 좀 상속이 일어나실 만한 분들은 상속세 걱정을 그동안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음,
좀 이렇게 상담하시면서 어떤 부분들이 가장 많이 좀 질문을 하시고 또 고민하시는 부분일까요?
음. 우선 첫 번째로는 저는 이제 그 돌아가신 분들에 한해서는 무료 상담을 한번 해드려요.
음.
그 상속세 신고 기한 내에.
네네네. 음.
결국은 기한 내에 어떤 일들을 해야 되는지 말씀드리는데, 다행히 대중매체가 많이 이제 발달돼가지고, 이제 돌아가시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매뉴얼 어느 정도 알고 계시고, 근데 가장 물어보는 건 첫 번째로 상속세입니다.
음. 음.
세금 얼마나 내느냐.
세금 얼마인지.
예.
예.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최근에 이제 세제 개편안이 나왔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우리도 적용받을 수 있느냐.
어.
사실 이거 진짜 많이 물어보세요.
그렇겠네요.
예.
예.
근데 이제 애석하게도 개편안에는 25년 1월 1일 이후에 돌아가신 분만 적용이 된다.
음. 음. 아, 2025년 1월 1일.
1월 1일. 예.
아, 아직은 그럼 아니네요.
예.
예.
그래서 사실 뭐 할 말은 아닌데 진짜 좀 건강하게 올해는 좀 잘 지내셨으면 좋겠다.
음. 음.
왜냐면 최근에 이 개정안 적용을 했을 때와 안 했을 때 세액 차이가 5억 이상 나신 분도 있었어요.
네네. 음. 음. 음.
그러면 상속세가 5억 원 이상 차이면 납세자 입장에서는 엄청나게 큰 세금이기 때문에 많이 애석해 하시더라고요.
네. 음. 아. 음.
그런 점이 있었고, 그 다음에 와, 이거 납부를 어떻게 하냐. 너무 고민된다.
아, 그쵸. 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다툼을 어떻게 좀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을 것이냐.
음. 아, 그만큼 다툼이 많다는 뜻이겠죠?
네, 많이 늘어났어요.
예. 어.
정말 많이 늘어나서 어제 상담하신 분도 사실 제가 지금 세무사인지 뭐 변호사인지 모를 정도로 <laughs> 이제 사실 다툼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물음만 한 3, 40분 여쭤보셔서 그나마 제가 아는 부분 조금 말씀드리고 무조건 변호사님 찾아가라.
음. 어. <laughs> 어. 아. 네. 음.
상속 전문 변호사님 찾아가라라고 말씀을 드렸죠.
음. 음.
예.
네네.
그래서 이 네 가지가 가장 많이 여쭤보고 있습니다.
음. 그 다툼 얘기 잠깐 하셨는데 어떤 아무래도 재산 분할에 대한 뭐 상속 분할에 대한 그런 다툼이 많으시겠죠? 예.
맞습니다.
예.
그것도 있고 그다음에 사실 다툼할 때는 세금은 공동의 이 부담이란 걸 모르세요.
음. 음. 아.
그래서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어.
다투고 다투니까 세무사 누구 수임 안 하고 막 이거 넘어가세요.
네. 음.
근데 재산에 대해서만 몰입을 하시는데 그러다가 신고기한을 놓치시는 거예요.
음.
상속세 신고기한.
아, 그쵸. 예. 음.
가산세가 그래서 이만큼 쌓여 있어요.
음.
뒤늦게서야 이거 어떡하냐.
음.
근데 그거 두 분이서 이제 말해서 상속인이 두 명이다. 그럼 두 분이서 같이 해결해야 될 일이거든요.
음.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요즘은 좀 이제 슬기로운 분들은 각각 변호사님들한테 그래도 공동의 일을 맡길 수 있는 세무사 한 명, 중립적 위치에 세무사 한 명 수임을 해달라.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수임돼서 이제 업무 처리해드린 경우도 있는데 스트레스가 너무 심해요.
네네. 아, <laughs> 그렇구나.
엄청 심합니다. 예, 양쪽을 이제 이렇게 아무래도 치우치지 않게 말씀을 드리긴 하는데 왜 그런 정보를 나만 알려주냐, 나나 왜 안 알려주냐 이러면서 민감해지시는 것 같습니다.
양쪽을 조율하셔야 되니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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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아무래도 이제 또 부자들을 상대로 상담도 많이 하시는데 상속세 이런 비율들이나 아니면 이런 좀 내는 게 높아진 게 부동산 영향도 좀 있을까요? 예.
저는 압도적이라고 봐요.
압도적.
예.
예.
왜냐하면 부동산 가격 그래프랑 상속세 신고 인원 그래프 거의 똑같습니다.
음.
예.
아, 그렇구나. 예.
압도적으로 그렇게 똑같이 올라갔기 때문에 사실 대부분의 분들이 가지고 계신 재산이 주택 한 채랑 현금 2, 3천만 원 그리고 돌아가세요.
음. 네. 음. 음.
근데 그 주택 가격이 예전에 5억 원짜리가 지금 뭐 15억 뭐 이렇게 정말 말도 안 되게 엄청 올라가 버린 상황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 부동산 가격 상승이 무조건 상속세 영향을 엄청나게 미치고 있다.
음. 네. 음. 음. 음.
그리고 생각보다 이제 아니 내가 그런 세금 내겠어 라고 생각들 하시는데 이거 비율이 엄청 높습니다.
맞아요. 예. 음.
왜냐하면 최근 통계로는 예전에는 이제 엄청 비율이 낮았어요.
음.
뭐 1, 2%대, 1%도 안 됐죠.
음. 음.
근데 최근에는 5% 이상이에요.
음. 아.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려봐야 강의 가거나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부자가 몇 프로라고 생각하냐 하면 부자는 한 1% 아니야?
음. 음.
뭐 3% 아니야?
음. 음.
이러거든요.
네.
근데 5%가 상속세를 내고 있다.
음.
그러면 당신도 부자냐? 그러면 어?
아, 그렇겠네요.
이렇게 생각하시거든요.
예.
상속세 내는 인원이 엄청 늘었다. 서울 경기에서는 집 한 채 있으시면요, 통계적으로 한 75%가 돼요.
음. 음. 아, 75%가?
그러니까 좀, 예, 거의 부담이 엄청 커진 상황이죠, 사실.
예. 음. 음. 그렇구나. 이 부동산 가격 상승이 어떤 상속세 내는 비율도 많이 이제 압도적으로 늘렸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속세 개편을 기다리시는 분도 많이 있으셨을 것 같고, 뭐 어쨌든 20여 년 동안 이 고정된 세율이었기 때문에 변화도 필요하다는 어떤 공감대도 많이 있었는데, 지금 그런 변화가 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음,
어떤 그 개편안들이 지금 나와 있는 상태인지.
음.
예.
상속세는 크게 사실은 이제 두 가지가 바뀌었는데, 첫 번째에서는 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첫 번째 안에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는 과세표준 1억 원까지가 10%의 세율, 가장 낮은 세율 구간이었는데, 이걸 이제 물가 상승률 반영해서 2억 원까지 10%로 해주겠다.
음, 음. 네. 음,
그래서 기획재정부 그 보도자료에 적혀 있습니다. 97년도부터 물가가 두 배 올랐다.
네. 음.
근데 97년도부터 두 배만 올랐나? <laughs> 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laughs> 그러게요.
사실은 97년도에 가서 가장 간단하게 항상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어,
그때 짜장면 가격이 얼마였지? 지금 얼마지?
어, 예.
생각을 해봤는데 두 배 좀 올라간 것 같은데.
두 배는 더 되는 것 같은데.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집 가격도 뭐 어쨌든 두 배 이상 올랐다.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좀 반영이 된 부분이 있고요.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첫 번째 개정안의 두 번째 사항인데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안 될 수도 있겠다.
음. 네.
개정이 부자 감세라는 좀 논란이 있는데 가장 최고 세율 구간, 상속세랑 증여세 둘 다 적용되는 건데 가장 최고 구간이 이제 과세표준 30억 원 넘어가면 50%의 세율 구간인데 이걸 이제 없애겠다.
음, 음, 네. 네. 음. 음. 아.
그러면 전에 이제 최고 구간이 10억 원 넘어가면 40%거든요.
음. 네.
그러면 이제 10%나 낮아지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정말 부자 감세가 아니냐 이런 이슈가 있고요.
음. 음. 음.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 개정안, 많이 주목하고 있죠. 이 자녀공제 액수가 커집니다.
아.
말 그대로 자녀공제하면 그 얘기를 많이 하세요.
음. 음.
증여세 아니냐.
음.
증여에서 자녀한테 10년간 5천만 원 줄 수 있으니까.
그쵸. 예.
이제 이게 아니에요. 이게 아니고 상속세도 원래 자녀공제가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일괄공제 5억 원과 그다음에 기초공제 2억 원 플러스 뭐 네 가지 인적공제를 합쳐서 합친 금액이 5억 원보다 더 크면 둘 중에 더 큰 금액으로 이제 공제를 해줬는데 자녀공제가 기존에 여기선 5천만 원이었어요.
네. 음. 음.
그러면 기초공제 2억 원 플러스 자녀공제 5천만 원 곱하기 7명이 넘어야 자녀가 이게 5억 5천만 원이 됐거든요.
음. 음. 어.
근데 7명이 <laughs> 자녀가 있는 경우는 100건에 한 건 정도?
거의 뭐 예.
거의 없었어요, 사실은.
음. 음.
그래서 이게 10배나 상승된 게 엄청나게 큰 영향일 수 있는 게, 저는 이게 유의미하다고 봤던 게 이거 나오고 나서 바로 제가 이제 다양한 이제 통계를 좀 봤죠.
음. 네.
그래도 좀 지표를 말씀드려야 되니까.
음. 음.
그러면 지금 돌아가시는 분들 나이대가 어떻게 될까?
네.
60대 이상이 91%예요.
음.
그다음에 70대 이상이 거의 78%, 그다음에 80대 이상이 거의 55% 정도 되거든요.
음. 네.
비율이 상당히 높죠. 이분들이 그럼 젊었을 때 아이를 낳을 때 그 합계 출산율이 몇 명이었을까?
음.
1970년대가 4명 넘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83년도 됐을 때 딱 2명이에요.
예.
그 다음부터 1명대로 진입을 하는데 얼추 이때까지 평균을 내보니까 한 3명 넘습니다.
음. 네네. 음. 음.
3.17명인가 나와요.
네.
그러면 자녀가 3분 있다. 그럼 곱하기 5억 원씩이니까 15억 플러스 기초공제 2억 원이니까 17억 원.
음. 음. 아.
그러면은 사실은 공제죠.
17억까지는 공제된다 말씀이시죠?
예, 그러면 세금이 17억 원까지 안 나오니까 지금 딱 이거 보시는 분들은 내 집이 예를 들어서 아버지의 집이 지금 한 12억, 13억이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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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존에 5억 공제받았으면 세금이 나왔을 상황인데 우리가 상속인이 3명이니까 17억?
네.
상속세 안 나오네?
아, 그 나눠서 받아도 안 나오는 거군요.
맞습니다. 예.
예.
그러게 되기 때문에 이러면 상속세 안 낼 사람이 엄청 많아지겠네?
음. 네.
그래서 통계치를 봤어요.
음.
23년도에 그 상속세 신고한 게 18,282명 정도 되는데 거기서 과세표준 5억 원 정도까지가 55%, 10억까지가 75%나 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10억 정도 이 공제가 증가됐다?
네.
그러면 이젠 75%는 상속세 신고를 안 해도 돼요.
아, 엄청나게 줄어드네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많은 인원수가 줄어듭니다. 예.
어. 그러면은 이게 자녀가 3명인데 이렇게 5억씩 안 받고 한 사람에게 만약에 상속이 몰린다. 그러면 그 사람은 내야 되는 그런 구조인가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네. 아, 아, 다 같이 받는 건가요?
그냥 자녀만 세 분 있어도 공제는 다 같이 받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대한민국 상속세는 이제 유산세형이기 때문에 그냥 그 피상속인이 갖고 있는 재산 총액에다가 공제액수도 총액을 적용을 하는 거죠.
아, 음, 음, 음,
그러니까 A라는 자녀는 아예 1원도 받지 않아도 자녀니까 공제액수는 5억 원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죠.
네, 음, 음, 아, 그렇구나.
압도적으로 큰 영향을 미치는데 근데 사실 좀 이 개정이 좀 쉽지 않을 거란 생각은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예.
혹시 이제 아무래도 그동안은 배우자 공제가 좀 큰 부분을 차지했는데 이게 개정되면서 뭐 그렇게 달라진 부분도 있나요?
배우자 공제는 바뀌는 건 없는데 사실상 지금 이제 거대 야당이죠.
음, 네,
야당 측 스탠스는 이제 자녀 공제보다는 일괄 공제 5억 원을 약간 일괄 공제 뭐 8억이나 10억 정도로, 그다음에 배우자 공제가 최소 5억 원이었는데 이걸 최소 10억 원으로 좀 높여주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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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안을 좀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국회에 이미 이제 이게 제출이 됐죠.
좀 의견이 다르군요. 예,
그래서 지금 논의하고 있는데 아마 이 영상 나올 때쯤이면 어느 정도 이제 가닥이 잡힐 수도 있을 것 같고, 근데 상당히 이제 논의가 오래 걸릴 것 같다.
음, 음, 네, 네, 음, 네.
개인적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자녀 수가 많으면 공제도 많이 되는 흐름은 이제 뭐 어쨌든 전반적으로 흘러갈 텐데 그런 면에서는 요 상속세 개편도 뭐 좀 출산이나 좀 그런 그 어떤 시대적 흐름이 좀 반영됐다고 봐야 될까요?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예, 예,
이거 나오자마자 바로 맘카페에서 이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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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laughs> 그렇구나.
한 명 더 낳을 거냐 말 거냐, VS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재밌네. 근데 지금의 30대 분들까지 뭐 40대 초반도 맞겠지만 그분들이 이제 예를 들어서 부모님으로부터 받을 재산이 많다라고 한다면 자녀 한 명 더 낳을까?
네, 음, 음, 음,
그 고민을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어, 나, 예, 음,
왜냐하면 최고 세율 구간이 예를 들어서 50% 구간이다. 5억 원이 공제가 되니까 세금으로 그냥 곱하기 50%라면 2억 5천만 원이 이제 완전 미래 본인이 돌아가실 때니까 거의 한 60년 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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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예,
근데 그때 세제 개편이 또 어떻게 될지도 모르니까 너무 간접적 지원인데 이게 길이 호흡이 너무 길어서 즉각적으로 이게 자녀 출산율에 영향을 미친다고 보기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 생각 듭니다.
맞아요. 아, 음, 맞아요. 예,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이게 2025년 1월부터 적용이 되는 건데 아직 완벽하게 이제 개정은 안 된 상태고 그러다 보니까 논의가 만약에 좀 늦어지면 내년 1월부터 적용이 어려울 수도 있을까요?
맞습니다.
음.
그래도 제가 봤을 땐 소급해서 적용을 해줄 것 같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2월이나 3월에 결국은 이제 최종 안이 확정됐다.
음, 음,
대부분 2월 넘어가진 않거든요.
네,
그래도 무조건 소급해서 1월 1일부터 적용.
음, 음,
근데 1월 1일 돌아가신 분도 무조건 적용을 받을 수 있는 게 상속세 신고는 6개월이거든요.
네. 아,
1월에 돌아가신 분은 상속세 신고 어차피 7월 말까지니까 여유는 있으시죠.
네. 그 사이에 하면 되는 거구나.
예.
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좀 변화된 상속세 얘기를 좀 해주셨는데, 뭐 어쨌든 이 거기에 맞춰서 또 상속세를 절세하는 방법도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기존에도 많이 말씀하셨지만 좀 상속세를 절세하기 위한 방법 몇 가지 좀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우선은 미리 부모님의 재산을 좀 많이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아마 이 영상이 추석 전에 아마 나갈 것 같은데 제가 좀 이런 표현하면 좀 금기시된 <laughs> 표현일 수도 있어요.
네네네. 음, 음,
근데 이제 자녀분들, 혹시나 미래 상속인이 되실 분들 나이가 50대가 넘어갔다고 한다면 이제는 말씀을 하셔야 돼요.
음, 음, 음.
부모님의 재산에 대해서.
아, 음,
왜냐하면 여러 가지 제가 정황을 경험을 했는데, 물론 이제 이런 상황이 아니고 우리 가족은 좀 우애가 깊다 이러시면 안 하셔도 되지만, 첫 번째로 부모님이 언제 이제 좀 병이, 정신적 병 있잖아요.
네네. 음,
예를 들어서 치매나 이런 병이 걸려서 요즘 성년 후견이 엄청 제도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아, 예. 음,
그러니까 의사결정을 제대로 못 할 때 어떤 상속인이 그 재산을 홀라당 가져가 버리고 이런 다툼이 많아요.
네. 음. 아, 그렇구나. 예.
그러니까 의사결정을 좀 하실 수 있을 때 저도 이제 부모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의사결정을 그래도 어느 정도 해놓으셔라.
음, 음, 음,
그래서 좀 끔찍한 말이지만 유언장도 한번 써놔봐라.
음, 음,
그러면서 본인의 마음을 좀 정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음,
그리고 아까 얘기로 좀 돌아가면은 이미 그 50대에 넘어가신 분들이 상속에 대해서 부모님과 얘기를 안 나눈다라는 건 뭐냐면요.
음, 음, 음.
저는 이런 표현을 해요. 좀 직무유기다. 왜냐면 왜 그러냐.
아, 음,
부모님의 재산을 어떻게 내가 금기시 되어 있지 않냐.
그쵸. 보통은, 예,
근데 금기시 되어 있지만 제가 그걸 너무 많이 경험했어요.
음, 음,
상속세를 결국 본인이 내야 돼요.
음,
근데 대한민국의 상속재산의 80%, 통계적으로 한 70% 정도인데 사실 실제 일어나면 90% 넘어요.
네. 아,
다 뭐냐면요. 다 부동산이에요.
음,
왜 그 비중이 그럼 통계적으로는 60, 70%냐라고 물어보시는데 대기업 총수들이 갖고 있는 주식이 압도적으로 높아가지고 그 비율을 희석하는 것뿐이에요.
네. 음, 아, 실제로는 부동산에, 아, <laughs> 그렇구나.
실제로는 주식 갖고 있는 분이 누가 있어요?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부모님의 주식을 1억 이상 갖고 계신 분 제가 봤을 때 장담하는데 20분 중에 한 분도 안 계실 거예요.
예, 음, 아, 그쵸. 그럴 것 같아요. 예, 음,
네, 결국 부동산 위주거든요. 근데 상속이 펼쳐지면은 세금을 내야 돼요. 근데 그 세금이 몇 억 단위예요.
음, 음,
막 10억, 20억. 제가 어저께 클로즈한 것도 상속세만 17억이거든요.
어,
근데 부동산만 잔뜩 있고요. 현금이 3천만 원 있으셨어요.
상속세가 17억, 예, 음,
이 미치는 거죠, 이제. 그럼 부동산 팔아서 세금 내야 되는데 어떤 자녀는 아니 이거 미래 가치가 높은데 부동산을 왜 파냐?
음, 그러겠네요.
거기서부터 싸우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예, 음,
엄청 싸우는 거예요. 그걸 너무 많이 보니까 아 이거는 부모님도 좀 미리 마음도 좀 열었으면 좋겠고 자녀분도.
음, 음,
그래서 자녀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게 혼자 말하지 말고, 혼자 말하면 그 자녀만 미운털이 바뀌어요.
음, 네네.
그래서 자녀가 뭐 세 분이다 그러면은 세 분이서 같이 추석 때 이렇게 이제 식사하시면서 얘기를 좀 해봐라.
아, 음, 음, 음.
저는 그걸 권하고 싶어요. 왜냐면 아버지도 생각을 한 번쯤 하게끔.
한, 맞아요. 한 번쯤은 좀 터놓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네.
네. 자녀 한 분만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럼 욕심 있어 보이거든요.
음, 음, 음,
<laughs> 그러니까 같이.
같이 아버지 것을 제가 걱정하는 게 아니라 뭐 상속세가 요즘 너무 심하고 이 정도나 나온다.
음, 음, 음,
근데 그럼 아버님이 소중하게 일궈놨던 부동산을 우리가 팔아가면서 세금 내면서 너무 고통스럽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은데 우리 주란 얘기가 아니라 손주를 차라리 줘라.
음. 아, 음,
왜냐면 손주들이 이미 결혼할 나이인 거예요.
아, 그쵸. 예.
요즘 시대가 바뀌어서 그래서 80대 할아버지가 20, 30대 그 손주들 결혼할 때 좋은 돈을 증여를 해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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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우리 주란 얘기가 아니라 손주들 미래 앞가림하기 위해서 미리미리 좀 줘라.
음, 음.
근데 손주들은 상속인이 아니기 때문에 5년 지나면 증여한 내역을 상속재산에 포함하지 않아요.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훨씬 더 절세를 할 수 있는 요지도 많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정신 건강, 몸 건강하실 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고 그런 게 제가 봤을 땐 추석 전에 좀 필요할 것 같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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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추석 전에 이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고민을 한 번쯤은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그러네요. 예. 좀 어려운 말이긴 하지만 어쨌든 한 번쯤은 좀 꺼내서 그게 결국은 서로 결과적으로는 좋은 그런 내용이니까 또 그런 내용들을 워낙 또 많이 경험하시니까 <laughs> 이 말씀이 나오시는 것 같아.
그리고 자녀분들 중에서도 이제 아예 이런 것에 관심을 안 가지는 분들 있잖아요.
예. 음. 그쵸. 예.
그 내 일상만 살면 되고 아버지 건 아버지 거고.
음. 음.
근데 그분이 첫 미팅하면서 상속세 얘기를 딱 듣는 순간 충격을 엄청 먹어요.
네. 아.
아니, 생각해봤자 한 1,000, 2천만 원 생각하신 거예요.
음.
근데 뭐 한 7억 나오세요. 막 이제 까무러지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그 경제적 지표 수치는 <laughs> 너무 다르거든요.
음. 그쵸. 예.
그러니까 너무 세상에 대해서 본인의 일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셨던 분들이 충격을 크게 먹는 경우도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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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쨌든 뭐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자녀에게 자동적으로 상속이 되는 거. 내가 원치 않아도 그 재산을 어쨌든 해결해야 되는 의무가 주어지는 거잖아요.
맞죠? 맞습니다. 예.
그렇죠? 예.
그리고 형제들끼리 또 그 와중에 다퉜는데 상속세는 또 같이 내야 되니까 그게 또 스트레스죠.
어, 그렇구나. 예. 그런 면에서 이제 얘기를 좀 나눈 다음에 좀 그나마 그래도 좀 절세를 하려면 뭐 미리 증여를 하거나 뭐 이런 방법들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손주에게 증여를 미리미리 한다거나 요즘은 이제 사위나 며느리한테 증여하는 것도 왜냐면 5년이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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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10년 룰 때문에 그래요.
아.
대한민국 상속세 및 증여세법은 증여하고 나서 10년 이내 돌아가시면 예전에 증여했던 재산까지 얹어서 계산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예전에 증여를 했었을 때는 10%의 낮은 세율이었어요.
네.
근데 이것까지 상속재산 돌아가신 날에 얹으면 세율이 50%다.
음.
그러면 너 예전에 40% 적게 냈네.
음.
이번에 40% 더 내.
아.
근데 이게 상속인이 10년이나 걸려요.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또 고민을 하실 수밖에 없는 게 아무리 요즘 장수 시대여도 10년을 예측하기 너무 힘들어요.
음. 음. 그쵸. 예. 네, 맞아요. 음.
그래서 그나마 5년으로 줄어드는 사람들한테 좀 증여를 해라.
음.
그래서 그게 누구냐면 이제 사위, 며느리, 그 다음에 손주, 가끔 형제까지 이렇게 많이 하죠.
음. 음.
그리고 요즘 이제 가족 형태가 다양하잖아요.
음.
결혼을 안 하신 분들이 가끔 있어요.
음.
이런 분들이 조카한테 다 줘요.
아, 그런 경우도 있구나.
네.
예.
그래서 사실 자녀 세액공제 이거 좀 증가되면은 그런 얘기도 나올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조카를 입양해서 내 자식으로 하면 자녀 공제를 받잖아요.
음. 음.
그래서 그런 형태의 변형이 일어날 거예요.
아, 아, 그래요?
일본이 이미 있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는 거의 대법원에 준하는 그 법원에서 그걸 인정을 해준 바도 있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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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렇구나. 이게 진짜 실제적인 이야기네요. 그렇죠?
네, 실질적으로 돌아가는 거고, 그 다음에 공제액수가 커지면 약간 염려되는 건데 절세 포인트 중에 하나랑 엮였는데, 배우자 상속공제가 사실 증여의 메카 중에 하나예요, 지금은.
예, 예, 음, 네, 음,
그러니까 뭐 재산이 이렇게 많은데 배우자분에게는 한 20억 주면은 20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음,
그러면 20억 어머니 먼저 주고 나머지 재산 남겨받고 어머님이 나머지 상속세를 다 내고, 그래서 우선은 공제액수를 많이 받고 거기로 어머니 재산을 좀 줄이고 세금 다 내서, 이게 가장 일반적인 룰이었는데, 나머지 일괄공제나 뭐 배우자 상속공제 이거 공제가 개편이 안 되고 이 자녀 공제가 개편이 된다 그러면 배우자한테 굳이 줄 필요가 있겠느냐, 이제 그런 생각도 들 수밖에 없어요.
음, 음, 네, 음, 음, 그렇죠. 예, 음, 음, 아, 음,
그러면은 배우자도 좀 불안해요, 사실은.
그렇네요. 예,
제가 항상 증여할 때 내가 20억짜리 주택 한 채 있다, 그리고 남은 현금만 있다 그러면 제가 무조건 말씀드려요.
음, 음,
절대 증여하지 말라고.
음,
이게 그래도 내가 경제권이 있어야 내 노후 생활도 좀 유지할 수 있는 거다.
그렇죠. 네네,
가끔 제가 이제 저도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제 댓글에다 그래요.
음, 음,
다 주면 나 뭐 하라는 거냐 막 이러는데, 저는 그런 말이 아니다.
음, <laughs> 아,
예를 들어 10억짜리 주택 한 채에 뭐 5억짜리 상가 두 개가 있다 그러면 5억짜리 상가를 증여를 하시고 여기서 지내고 상속세를 좀 낮추고 그다음에 자녀한테 생활비를 좀 받으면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식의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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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배우자한테 그러면은 공제가 이제 자녀 공제가 커지니까 배우자한테 줄 필요가 없다고 느껴버리면 배우자분들이 불안해할 수도 있겠다.
음, 음, 그쵸, 예, 음,
근데 이제 한편으로는 사회적 재생산, 재분배 목적에서는 또 적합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긍정과 부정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구나. 참 이게 하여튼 뭐 각 가정마다 좀 상황은 다르겠지만 어쨌든 좀 세무사님과 미리 좀 그런 상담을 받아서 자기에 맞는 좀 플랜을 짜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예, 너무 다릅니다.
그 상속세를 이제 내야 되는 입장에서 보면 어쨌든 재원이 없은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은 상속받은 재산을 팔아서 내야 되는 상황까지 있을 수 있는데 이 상속세 재원을 좀 마련하기 위한 방법들이 좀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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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추석 때 미리 좀 얘기를 나눠라. 왜냐면 그 재원이 대부분 없어요. 어찌 보면은 이거 영상 보신 분들 대부분이 해당할 건데, 상속세는 1억 원 이상이 나오는 세금이 맞아요.
음, 네,
근데 지금 현금에 혹시 1억 원 있으십니까?
음,
은행 계좌 1억 원 있으시면 거의 없거든요, 사실.
그쵸. 네, 없습니다.
거의 <laughs> 없으실 거예요.
<laughs> 네.
우리나라는 <laughs> 전부 다 이제 부동산에 많이 집어넣기 때문에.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제 부모님이 건강이 좀 악화됐다 그러면 그때부터 저희는 많이 말씀드려요.
음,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제 생활을 좀 줄이시고 현금을 좀 모아 놓으셔라.
음, 음, 네,
왜냐하면 상속세만 내는 게 아니라 돌아가시면 부동산 기반이거든요.
음, 음,
취득세가 몇 천만씩 나와요.
아.
하다못해 취득세도 못 내버리면.
아, 상속주택을 받으면 내가 또 취득세를 내야 되는구나.
예. 그렇죠.
예.
빌딩이나 건물 이런 거 받으시면 취득세만 뭐 몇 천 몇 억 나오시거든요.
음, 음, 와,
취득세를 못 내는 경우도 많이 펼쳐져요.
네.
근데 6개월 이내 안 내면 결국 가산세가 붙으니까 상속세도 마찬가지고 취득세도 마찬가지고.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제 답답함을 호소하시죠.
음,
그 다음에 이 미리미리 재원을 마련해서 돈을 모아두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부동산을 진짜 팔아야 된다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미리 좀 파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음, 음,
왜냐하면 부동산을 이제 팔고 나서 그 금융재산 상속공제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받아서 오히려 공제액수가 더 커지는 경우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다양한 변수들이 있어서 이 부동산 가치가 더 높아질 것 같은데요? 라고 하더라도 아, 그렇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부모님이 미리 파란 말씀이시죠?
맞죠?
예.
네, 그런 경우죠.
음,
그리고 세 번째로는 부동산이 안 팔린 경우 사실은 요즘 엄청 많아요.
음, 그쵸. 예.
특히나 뭐 전답 과수원 이런 거 좀 아래쪽 지방이다라고 한다 그러면, 왜냐하면 거기는 이미 인구가 엄청 감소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부동산을 전답 과수를 누가 산다?
음, 아, 그럴 것 같은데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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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경우 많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부동산에 대한 시세 파악이나 이런 것들도 미리미리 해야 된다.
네.
그래서 가족끼리 미리 얘기 나눠야 된다.
음,
그리고 좀 많이 권하는 건데 제가 거의 유일하게 권하는 보험 중에 하나예요. 종신보험.
아,
예. 종신보험의 이제 가입 형태가 뭐 피보험자랑 그다음 계약자랑 수익자가 예를 들어서 자녀고, 그다음 피보험자가 아버지다.
음, 음, 음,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자녀가 보험료를 계속 내고 있다.
음,
보험금을 받으면 이건 상속재산에 포함이 안 돼요.
음,
그 대신 목돈이 좀 들어와요.
아, 음,
그래서 종신보험이 나름 뭐 5천만 원 아니면 1억 원 목돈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걸로 사실 막 큰 돈이 들어왔다 이런 생각도 아니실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취득세 내고 상속세 조금 내면 끝나버려요.
음,
상속세도 이제 너무 과도하니까 연부연납 제도라는 걸 써서 최대 10년간 나눠서 내는 거 이런 것까지 같이 연계해가지고 활용을 하셔야 돼요.
네. 아, 네.
결국 본인도 자금을 많이 마련해야지만 부모님이 힘들게 일군 그 부동산을 좀 지킬 수 있기 때문에 재원 마련은 어느 정도 좀 하시기는 해야 돼요.
음, 음, 어, 그러네요.
네.
자기도 이제 상속세 받을 걸 감안해서 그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해야 되는구나.
네. 그래서 형제들이 있다 그러면은 아버님이 이제 예를 들어서 약간 몸져 누웠다 그러면은 저라면 그때부터 공동통장을 만들라고 권하고 싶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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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돌아가시면 어떻게 되겠지 이런 건 없어요. 왜냐하면 그 다음에 상속세 딱 얘기 듣고 어이구야 하시거든요.
음,
근데 대부분 돌아가시고 나서 이제 3일장 치르시고 약간 정신 좀 차리고 오면은 저 만날 때가 두 달 지나고 나서요.
음, 음,
그러면 앞으로 상속세 신고 기한이랑 납부 기한이 서너 달밖에 안 남아있어요.
음,
근데 상속세는 뭐 예를 들어서 5억, 취득세는 1억 이러면 이제 까무라치시는 거야.
음. 아, 그러니까요.
나름 빨리 왔다고 생각하는데 3, 4개월밖에 안 남은 상황이니까.
어, 어, 그러게. 그 2개월 아니면 진짜 빨리 갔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예, 근데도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예. 음,
그럼 이제 부랴부랴 재원 마련하고 그러면서 또 싸워요.
음, 아,
형제들 중에 한 명은 그 재원 마련을 못 할 수도 있거든요.
음,
그러면 그냥 이 부동산 팔자. 아니 뭐 왜 파냐, 이거 갖고만 있으면 자산가치 올라가는데 거기서 다투는 거예요.
음.
예.
야, 그게 진짜, 예, 진짜 엄청 많을 것 같습니다.
이게 현실성이 있는 말씀입니다. 예.
혹시 예상 상속세를 미리 파악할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이거 그래서 좀 말씀드리는데 지금 그러면 계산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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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우선은 아버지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음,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전부 다 좀 더하시고 거기다 꼭 놓치지 않으셔야 되는 게 아버지가 10년간 우리 상속인들, 배우자나 자녀에게 증여한 거, 그다음에 5년 동안 상속인 이외의 자에게 증여한 게 뭐가 있는지 확인을 좀 한번 해보세요.
음, 음, 음,
그래서 미리 사전상속 계산인데 10년치 계좌 내역이라도 한번 봐봐라. 아버님 살아계셨을 때.
음.
사실 아버님 주 거래은행에 콜센터만 전화하면 엑셀 파일로 다 주거든요.
아, 네.
확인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가 많아요. 내가 그때 결혼할 때 아파트 전세 자금을 받았는데 그게 몇 년 전이지?
음, 그럴 것 같은데요. 예.
이런 게 많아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꼭 한번 확인 한번 해보셔라.
음, 음,
왜냐하면 10년이 지났는지 안 지났는지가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그 재산에서 이제 채무를 빼셔야죠. 이제 근저당권, 아버님의 근저당권이 얼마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 다음에 임대차 보증금 빼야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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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임차인들 보증금 있을 테니까. 그 다음에 뭐 신용대출 있으면 신용대출 빼고, 그 다음에 올해 24년은 일괄공제 5억 원, 그 다음에 배우자가 있으면 배우자 공제 5억 원 더 빼보세요.
음, 음, 음,
그러면 과세표준이 나옵니다.
음,
그럼 과세표준에 세율 곱하고 누진공제를 빼시면 혹시나 아버님이 돌아가셨을 때 나오는 상속세가 나와요.
음, 아, 음,
근데 그거 약식으로라도 한번 계산해 보시면 1억이나 많이 나와?
네.
라고 하실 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실감을 좀 하실 것 같네요. 이렇게 하면. 예.
그리고 생각보다 실감을 못하는 수치가 1억 원 미만이에요.
음, 음, 아, 그치.
하도 1억, 1억 이렇게 하니까 한 5천만 원 나오면 생각보다 적네.
예. 음, 음, 음,
근데 본인 계좌에 그 돈이 없어요. 거기다 취득세까지 뭐 2, 3천만 원 나오면 근데 내가 느끼는 체감은 엄청날 수 있다라는 거.
맞아. 예. 음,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상속세가 5천만 원 나와도 취득세는 또 별도로 생각을 해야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재원 마련이 좀 중요하다. 그렇죠. 그렇죠.
아, 아, 야, 이게 뭐 이거는 이제 상속세 세법이 개정되든 안 되든 또 공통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그런 사안이겠네요.
별도로 취득세까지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내용들은.
맞습니다. 예.
예.
이거는 항상 좀 리부팅 해가지고 다시 파악하고 25년도에는 또 바뀐 공제액수로 나에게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것도 한번 파악한 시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네.